자, 그러면 요번에는 그래서 요게를 가공하는 부분을 윤곽으로도 한번 해봤고요. 포켓에, 열린 포켓으로도 작업을 해봤습니다. 자, 요번에는 여기 작업하는 부분을 다른 방법을 쓰는데, 그래서 2D 고속, 2D Dynamic Mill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콘을 클릭을 하고요. 자, 클릭을 한 다음에 먼저 첫 번째 체인 조건 설정 창에서 먼저 가공 영역을 선택을 해야 돼요. 지금은 선택되어진 게 없으니까 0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화살표가 선택 아이콘입니다. 이걸 가지고 마우스로 클릭을 한 다음에 여기 있는 도형을 선택해 볼게요. 체인 방향은 선택 취소를 눌러서 제가 여기 클릭하면 체인 방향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리버스로 전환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확인을 합니다. 체인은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잡았습니다. 그래서 하나가 선택되어 있다고 했어요. 만약에 확인하고 왔는데 잘못 선택했다 하면 옆에 있는 아이콘 눌러서 한 개 선택되어 있는 것을 제거할 수도 있어요. 제거 아이콘 누르면 0개로 바뀌어요. 대상이 없는 거겠죠. 다시 선택에 들어가서 이 부분 선택을 하고 확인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공 영역 방법에서 안쪽에서 먼저 작업하고 바깥쪽으로 갈 건지 또는 바깥에서부터 안쪽으로 갈 건지를 정하는 겁니다. 여기서는 내측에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측에서 출발하고요. 재료의 열린 체인의 연장 방법은 없어. 여기서부터 바깥쪽으로 더 연장. 참고로 이거 열린 체인이에요. 연장 방법은 없음이라고 되어 있고요. 나는 접선으로 해서 더 탄젠트하게 더 바깥쪽으로 연장할 수도 있고요. 뭐 최단거리 이렇게 방법이 있는데 일단은 없음으로 갈게요. 왜냐하면 이거 2D로 외곽에 이렇게 따졌어요. 윤곽 가공 돌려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회피 영역이 있어요. 회피 영역이라는 것은 나 이쪽에 따내는데 요 가운데 예를 들어서 여기 보스 형상이 하나 있다. 그러면 여기는 가공 안 해야 되겠죠. 그때 사용하는 게 회피 영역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는 따로 작업 안 할 거예요. 나중에 회피 영역도 써볼 건데요. 그냥 확인하겠습니다.
자, 다이나믹 가공 경로 형태는 다이나믹 mill을 썼는데요. 내가 얘를 영역 mill로 바꿀 수도 있고요. 다이나믹 윤곽으로 바꿀 수도 있고요. 그래서 다른 종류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바꾸는 게 아니지만은 참고로 바꿀 수 있다. 지금 다이나믹 mill로 선택해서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공구는 그래서 2번 공구를 선택하겠습니다. 16파이 end mill이에요. 자, 참고로 여기서 회전수는요 7000을 줄게요. 7000. 그 다음에 이송속도는요 3000. Z축 이송은요, 이송은 1000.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절삭 조건에 넘어가서, 자, 절삭 조건에 넘어가서 가공의 방법은요, 하향 절삭, 상향 절삭, 왕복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고요. 일단 기본 하향 절삭으로 놔두겠습니다. 접근거리는요, 바깥에서 들어오는 거리 썼는데요. 자, 접근거리를 하기 전에 접근의 위치가 하단 좌측에서 시작을 하겠다. 하단 중심에서 시작을 하겠다. 하단 우측에서 시작하겠다. 그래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하단 상단 요걸 한번 볼게요. 일단 하단이 있고요. 그 다음에 상단도 있고요. 중간 좌측 있고 중간 우측이 있습니다. 일단 그거부터 먼저 설명을 할게요. 자, 일단 요렇게 볼게요. 자, 닫힌 체인이라고 일단 가정하고, 나는 진입이 예를 들어서 요걸로 할게요. 역에서 진입하겠다. 또는 역에서 진입하겠다. 또는 역에서 진입하겠다. 또는 역에서 진입하겠다. 일단은 이렇게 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가 상단이에요.
상단. 여기는 상단 중앙. 그래서 상단 좌측은요, 여기서 들어오는 거고요. 상단 우측은 여기서 접근하는 겁니다. 하단이라고 돼 있죠. 그럼 여기가 하단이고요. 이건 하단 중앙이고요. 그래서 하단 우측이다 하면 여기서 접근하는 거고요. 하단 좌측이다 하면 여기서 들어오는 거예요. 자, 이쪽은요, 중앙. 그래서 중앙 왼쪽이다. 중앙 오른쪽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중앙이 얘는 왼쪽이 되고요. 얘는 오른쪽이 됩니다. 참고로 어떤 걸 써야 되냐면 도면상에서 보면 여기 진입을 해야 돼요. 우리가 필요한 거는 상단 중앙이 필요해요. 자, 그러면 여기 볼게요. 먼저 하단 좌측, 하단 중심, 하단 우측이 있어요. 아래쪽에서부터 예를 들어서 여기 볼게요. 여기가 상단으로 보고 여기 하단으로 볼게요. 여기는 하단 좌측이 되고요. 가운데는 하단 중심이 되고요. 이쪽에서 진입하겠다 하단 우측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중간 우측은요, 이쪽에서 접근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서 좌측은 여기서 접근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상단 우측 이쪽에서 접근하고 상단 중심 여기서 접근하고 상단 좌측 여기서 접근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방법에 우리가 필요한 건 이쪽이 터져 있어요. 화면을 좀 옮겨놓고 여기가 상단, 여기가 하단, 여기가 중간 외측, 여기서 중간 좌측, 여기가 중간 우측이에요. 우리가 필요한 건 여기 있죠. 상단 중간이 필요합니다. 상단 클릭하고요. 상단 중심 여기서 진입하게끔. 자, 접근 길이는 일단은 5mm, 8mm만 적게요. 8mm. 그래서 바깥에서 들어오는 접근 길이는 8mm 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스택 간격이라고 있어요. 스택 간격은 toolpath 사이 간격이에요. 자, 여기는 25%로 돼 있어요. 공구 직경의 25%. 그래서 가공 간격은 3mm예요. 그대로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옆에 아래쪽에 보면요. 그래서 방향이라고 있어요. 접근할 때 원으로 접근하고 요게 있어요. 이 부분은 1.6로 가겠습니다. 아래쪽에 보면 틈새 길이가 있어요. 작업을 하다 보면 중간중간에 점프할 수가 있어요. 공구 직경이 100%라고 되어 있습니다. 틈새는요, 일단 그대로 가고요. 아래쪽에 보면 동작이라고 있습니다. 자, 동작에 대한 부분은 뭐냐면요, 얘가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접근해서 절삭을 하고 나서 원으로 절삭하고 원으로 빠져나간 다음에 그리고 다시 이쪽으로 돌아갈 때는 점프해서 가야 돼요. 돌려줘서 갈 때 이 높이를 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냐면 0.25 떠서 0.25 떠서 갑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요, 복귀 이송입니다. 이송. 이 이송의 값은요, 빠르게 진행을 할 거예요. 8000 줄게요. 그래서 8000입니다. 8000. 이렇게 떠서 갈 때는 빠르게 가겠습니다. 8000. 그래서 뜨는 높이 0.25. 자, 그리고 옆에서 측벽의 가공 여유, 요거는 조금 크게 줄게요. 0.3. 바닥 여유도 0.3을 주겠습니다. 진입 동작이 있어요. 자, 진입 동작은 여기서 클릭을 해보니까 여러 가지가 있어요. 헬릭스, 그 다음에 헬릭스 중간에 공구 묻힘, 그 다음에 helix trochoidal, 공구의 형태, 그 다음에 중간 사용자 체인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도 있네요. 커스텀. 그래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는 그냥 디폴트 헬릭스만으로 해 놓을게요. 헬릭스 반경은 0.
헬릭스 반경을 0으로 했어요. 원으로 돌면서 내려가는 게 0이면 어떻게 해요? 지공일로 내려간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Z 높이, helical로 시작되는 높이거든요. 근데 헬릭스는 0으로 하면 그냥 지공일입니다. 그러면 이 값은 의미가 없어지겠죠. Helical 시작 높이는 일반적으로 만약에 얘를 원으로 돌면서 Z축으로 내려간다 했을 때, 예를 들어서 원으로 돌면서 내려가는 헬릭스 반경이 예를 들어서 5R이다. 원으로 돌면서 5R짜리 원으로 Z축으로 내려가는 게 5R이라고 했을 때 helical 시작 높이는 재료 상단에서부터 1mm 이하로 시작을 하면 돼요. 너무 높은 데서 뱅글뱅글 돌면서 내려갈 필요는 없어요. 1mm 이하, 한 0.5. 그 다음에 얘를 한 바퀴 돌면서 내려갔을 때 이 toolpath 여기서 경사각도 이렇게 비스듬히 내려가는 게 헬릭스 시작 각도이고, 각도가 클수록 가파라지고요. 그러면 회전수는 작아지고 각도가 작을수록 완만해지는데 회전수는 많아져요. 사용 안 할 거니까 이건 의미가 없겠죠. 0으로 바꿔놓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연결 조건에 들어가서 안전 높이 앞에랑 똑같이 계속 절대값 100, 이송 높이 절대값 10, 진입 높이 절대값 5, 재료 상단 절대값 0, 가공 깊이 절대값 마이너스 4, 바닥 여유 0.3이니까 실제는 3.7 깊이대로 가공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절삭유를 선택을 해주고요. 플로도 첫 번째 것을 ON으로 한 다음에 확인할게요.